이십일 학년도 신입생 여러분들의 입학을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지각 세 번이면은 결석 처리할 거니까 되도록이면은 지각하지 말고 주의하세요.
대학 공부는 어떻게 해야 되지? 친구는 잘 사귈 수 있을까?
어? 어? 뭐지?
문자 왔네?
응? 뭐지?
학습 동아리? 한번 신청해볼까?
상탈 확률도 높으니까 한 학기 동안 열심히 tutoring과 학습 동아리 활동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자, 아자, 화이팅!
공부가 힘드니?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 나와 함께 학습 피크닉을 떠나자!
피피티 너무 잘 만들었다.
가독성이 뛰어난 것 같아. 정말 천재 같아.
어떻게 그렇게 잘 만들었어?
교육혁신센터에서 과제 수행에 도움이 되는 파워포인트 기초 특강을 들었기 때문이야. 교육혁신센터에서는 학습법 특강이나 학습 피크닉뿐만 아니라 선배, 동기, 후배들과 함께 그룹을 구성하여 자율적인 전공 교과 학습 모임을 구성하는 tutoring 제도와 자발적으로 모여서 공동의 관심사를 공유하면서 전공 학습을 하는 학습 동아리 활동도 지원하고 있어. 지정된 공간인 독서실에서 공부하면서 학습 관리와 장학금을 받는 러닝스테이 프로그램과 학습 포트폴리오 공모전, 학습 지원 프로그램 UCC 공모전, 다시 듣고 싶은 강의 공모전 등도 열리고 있어. 다음 학기에는 우리 같이 교육혁신센터에서 하는 다양한 프로그램에 참여하자!